안 돼?
지금 용머리 제빵사 프로그램이라고 용머리여의주마을 도시재생 사업 중에서 내년에 그 마을 공용 공간이 들어가면 카페가 만들어져요. 거기에서 지금 손님들을 위해서 디저트를 개발하려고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빵을 다 만들고 지금 소포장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빵이 뭐예요?
이게 깨찰빵이에요. 깨찰빵.
깨찰빵. 깨찰빵을 오늘은 만들어가지고 한번 이 제품성 있는지 연습하고 있는 장면이네요. 지금 우리 용머리 제빵사 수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강사 선생님이세요.
뭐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정소연입니다.
정수연 선생님이 지금 12주 동안 지금 마을 주민들한테 제빵 교육을 지금 하고 계십니다. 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신가요?
아, 네, 없습니다. 아주 적극적으로 <laughs> 나이를 불문하고 젊으신 분 또는 나이가 있으신 분들까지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아주 즐겁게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동네 주민들한테 빵을 좀
시식해보고 뭘 보완할까, 뭘 더 넣어야 되나 이제 그걸 연구해야죠.
주변한테 이 빵을 나눠주고 나니까 반응들이 어땠어요? 맛있대요?
맛있다고.
다음에 이게 마을에서 만들면 와서 드시러 오신대요?
그러면 우리 데려다 주셔? 아, 맛있다고 했어요. 근데 조금 이제 좀 보완할 점은 있지만은 이제 차츰차츰 보완해가면서 만들어야죠.
그러면 지금 이거 교육에 처음 참가하시는데 소감?
예. 저는 참 보람되고 재밌다고 생각해요. 제가 모르는 쪽이잖아요. 베이커리라는 걸. 그러니까 배워갖고 집에서도 또 활용할 수도 있고 또 나중에 뭐 창업도 할 수 있는 수도 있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봉사도 하고.
지금 일단 봉사를 계기로 나중에 내가 집에서도 만들 수 있고 혹시 창업의 기회가 있으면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되신다고 하시네요.
예. 어?
마치겠습니다.
언니 괜찮아?
<laughs>